차후에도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에 공사를 했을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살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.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인테리어 통 첫 촬영하고 지금 이제 좀 시간이 지났는데 잘 지내셨나요?
네. 벌써 촬영한 걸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뭐 힘을 좀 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그래서 저희가 성공 기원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
뇌물인가요, 혹시?
괴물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.
<laughs> 아, 그렇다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준비해야겠네요. 네.
그럼 선물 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 열어봐도 되죠?
네, 열어보십시오.
이야, 제가 좋아하는 스냅백이네요. 스냅백이랑. 아, 이 캐릭터는 혹시 저라고 만들어 놓은 캐릭터인가요?
아, 예, 좀 보시니.
그러면 오늘 제 뇌물을 착용을 하고 그리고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표님, 어떠십니까?
아, 근데 옷이 조금 너무 타이트한 것 같아서 살을 빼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이번에 준비한 질문은 나는 이런 인테리어는 좀 비추하는데 하시는 인테리어가 있을 것 같아서.
네, 그러면 뭐 나라면 하지 않을 인테리어라고 오늘 주제를 정하면 되겠네요. 하지 않을 인테리어라는 주제에 대해서는 사실 너무나 주관적인 부분이다 보니 그냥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 해볼까요, 얘기를? 첫 번째는 중문을 좀 얘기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중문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집이 있고 필요하지 않은 집이 있을 수 있거든요.
그렇다면 필요한 집은 어떤?
구축 같은 경우는 방음이나 방풍의 효과로 좀 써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, 우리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전면에 화장실이 보이는 집 같은 경우는 보통 구축 아파트의 구조거든요. 그런 경우는 측면에 파티션을 세우고 중문을 다는 경우가 많아요. 그 이유는 신발들도 다 보이고 실제로 현관에서 들어오는 바람이라든지 온도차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요즘 아파트 같은 경우는 들어오자마자 문을 열었을 경우에 작은 방들이 보이는 구조인데요. 그런 아파트의 경우에는 연식이 좀 짧다고 봐야 되겠죠. 연식이 짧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파트 입주할 때부터 공동구매라든지 기타 등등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중문의 가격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하는 금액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러한 아파트 구조에는 현관 자체에서도 어느 정도 단열이 되고 소음 또한 크게 밖으로 나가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능적으로는 그닥 많은 필요는 가지고 있지 않다. 그 비용을 조금 아껴서 다른 데 쓰는 게 낫지 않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리고 중문은 차후에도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해보셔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럼 혹시 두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신혼부부들이나 이제 시작하는 부부들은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이를 키우고 있거든요. 아이 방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제 경험이거든요. 한 2, 3년 전에 저희 집 공사를 했었는데요. 딸이라는 이유로 전부 핑크로 했어요. 그것도 핫핑크는 아니고 밀크 우유색이라고 해야 되나? 이제 아이가 자라더라고요. 자라면서 핑크가 너무 싫다고. 지금 우리 딸 같은 경우도 무채색 옷만 입거든요. 결국에는 아이는 성장할 수밖에 없고 인테리어는 한번 하고 나면 다시 하기 힘들다. 저는 이제 색감도 그렇게 이제 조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, 또 한 가지 더는 벙커 침대를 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.
맞아요. 요즘 벙커 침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너무 예쁘죠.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대부분 하시는데 저는 그 벙커 침대는 구매를 하시는 게 낫지 않나. 왜냐, 픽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철거를 해야 되고 아이가 자라기 때문에요. 사실 저는 핑크로 딸방도 해봤고요. 2층 침대를 만드는 것도 제가 해봤어요. 해본 결과로 그런 선택은 썩 좋지는 않았다라는 게 제 경험담입니다. 네. 최근에도 딸아이가 저희 방 좀 고쳐달라고 저한테 요청을 해서 제가 못 들은 척하고 있습니다, 지금. <laughs> 다음은 요즘 많이들 시도하시는 주방의 구조 변경인데요. 구조 변경이라 해서 예를 들어서 기역자 싱크대를 디귿자로 만들고 이런 부분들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, 대면형 주방을 하기 위해서 싱크대 배수구 위치를 바꾸는 공사들을 많이 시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리스크가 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배수구를 옮기기 위해서 배관 공사도 해야 되고, 배관 공사를 하다 보면 누수의 위험도 발생을 하고, 처음에 공사를 했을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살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. 그리고 후드 위치도 변경하다 보면 기존 위치에서 멀어질수록 흡입력이 떨어지거든요. 구조를 변경했을 때 정말 예쁘고 그 로망인 대면형 주방이 나올 수 있으나 이제 그 부분에 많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아니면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래도 대면형 주방을 좀 원하는 고객들이 있을 거잖아요.
대면형 주방을 꼭 원하신다면 싱크볼 위치는 기존에 있는 위치에 두시고 조리대 부분만 앞으로 와서 인덕션과 그리고 후드 위치만 변경하시는 좋은 방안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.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첫 번째, 중문 여부에 대해서 잘 판단해서 하자. 두 번째, 아이 방의 경우는 좀 더 심플하게 꾸며놓고 차라리 가구를 활용하자. 세 번째, 주방 구조 변경은 최대한 주방 설비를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진행하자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인테리어 통이었습니다.